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예, 처녀바디를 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처녀바디는 예, 산형과 당귀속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식물입니다. 자, 또 어, 산형과가 나왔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이 공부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바로 이 산형과 식물들이에요. 예, 산형과 하면 보통 이제 미나리과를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예, 꽃의 형태가 아, 요 우산, 예, 우산을 닮았다고 해서 산형과입니다. 음, 이런 산형과들, 예, 이 종류도 많고, 어, 그리고 그 잎들도 상당히 비슷해요. 아, 그래서 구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요것만 보시더라도 당귀랑 아주 <laughs> 거의 흡사하죠. <laughs> 예, 참 이 식물 공부가 많이 어렵습니다. 아, 전 세계에는 약 한 삼십만 종 정도 되는 그런 식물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는 약 한 사천삼백 종 정도 되는 식물들이 있다고 하는데, 아, 이제 어려운 부분들은 이런 것들이에요. 이제 전 세계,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무역을 하지 않습니까? 아, 무역을 통해서 이제 온갖 물품들이 수출되고 수입이 되는데, 아, 특히 그 중에서 이제 원목이나 이런 곡물 같은데 이런 씨앗들이 섞여서 어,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에, 지금 저도 이 공부하는데 상당히 어려운 것들이 이 외래 식물들입니다. 아, 너무너무 비슷한 그런 그 사촌격 되는, 어, 그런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그래서 상당히 애로가 많지만 걔네들도 뭐 언젠가는 우리나라에 이제 자리를 잡고, 어, 살게 되면 우리나라 이제 토종 식물화 아, 하는 그런 과정들을 이제 거치게 되겠죠. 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전공을 하시는 분들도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식물들을 다 아시지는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례로 제가 예, 어느 대학에 이제 뭐, 어, 관련학과 교수님께도 이제 질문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예, 답변이 <laughs> 잘 안 오더라고요. 예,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처녀바디. 예, 처녀바디는 이제, 아, 다른 말로는 이제 애기 백지, 예, 이제 백지 형태를 닮았는데 좀 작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제 처, 예, 그리고 아, 처, 아, 처녀 백지라는 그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왜 처녀자가 붙었는지는, 예, 자료에 나와 있질 않네요. 그리고 요걸 이제 북한에서는 좀바디나물이라고 불러요. 예, 바디나물인데 이제 크기가 많이 작다는 그런 뜻이겠죠. 아, 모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요즘에, 아, 이런 그 식물 관련 유튜버들께서, 어, 이런 그 영상들을 많이 업로드 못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예, 모기들과의 사투 때문에 <laughs> 예, 많이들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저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한 삼 년쯤 하고 있는데 요 시기 여름철부터 이제 요 가을철에 상당히 좀, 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아, 이 처녀바디는 상당히 보기가 힘들어요. 아, 보통 요 이제 분포하는 지역은 이제 경상북도 그 이북 쪽, 어, 특히 이제 이 중부지방에 많이 분포를 하는데, 아, 제가 중부지방에 삽니다. 그런데도 이, 이 처녀바디는 제가 작년에 처음 접했습니다. 처음에는 개발나물인 줄 알았어요. 이 처음에 올라오는 잎은 이렇게 개발나물처럼 이렇게, 예, 마주보는 잎들이 이렇게 나란히 나 있거든요. 예, 여기 약간 이제 뭐 톱니가 생기긴 했지만 톱니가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처음에 나온 애들은 특히 이제 이게 처음 나온 애들인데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예, 개발나무라고, 예, 헷갈리기가 쉽죠. 근데 이제 다행히도, 어, 댓글을 통해서, 어, 이제 많이 알려주시는 분이 계신데, 예, 그분께서, 어, 바로 잡아주셔서, 아, 작년에는 영상이 좀 늦어서 이제 올해 다시 이렇게, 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다른 산형과 식물들처럼, 음, 얘도, 어, 이, 이런 그늘 조건, 그리고 좀 음습하고 습기가 많은 이런 조건들을 좋아합니다. 아, 그리고, 어, 키는, 키는 이 자료들마다 전부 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최저치와 최고치를 제가 알려드리면, 작게는 사십 센티미터부터, 어, 크기, 크게는 한 백삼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예, 그런 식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한참 꽃이 피고 있어요. 예, 팔월에서 구월 정도 되면 이렇게 흰 꽃을 핍니다. 일반 바디나물은, 어, 저 당귀처럼 그 붉은 빛이 도는 그런 꽃이 피는데 반해서, 어, 예, 처녀바디는, 예, 이렇게 흰색 꽃이 핍니다. 예, 이런 형태고요. 그리고 이제, 어, 용도는 물론 이제 다른 산형과 식물들처럼 나물로, 어, 이용을 합니다. 나물로 이용을 하고, 그리고 또 약용을 합니다. 아, 약용하는 부위는, 어, 보통은 뿌리예요. 제가 하나 캐놓은 게 있는데, 이건 좀 개체가 좀 작네요. 요 이제 뿌리를 이제 한방에서는 이제 택근, 택근이라는 이름으로, 어, 약용을 합니다. 하지만 뿌리만 사용하는 건 아니에요. 에, 뿌리 말고도, 어, 잎이나 줄기나, 아, 열매까지도, 에, 모두, 예, 약용을 합니다. 아, 그리고 요 택근, 아, 요거 이제 성질을 알아보면, 예, 독이 없습니다. 독이 없고 약간 차면서 맵습니다. 예, 모기들이 어마어마하네요. 예, 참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뿌리나 잎이나 열매나 줄기를, 예, 이걸 이제 말렸다가 햇볕에 말렸다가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주로 이제, 예, 아, 주된 그 효능은, 어, 보통 이제, 아, 호흡기와 각종 그 통증을 다스리는 그 용도로 사용을 하고요. 아, 그리고 아, 관련 질병에 대해서 알아보면, 관련 질병은 주로 이제 간질, 예, 간질 많이 아시죠? 간질, 그리고 감기, 그리고 이제 거풍, 이제 풍을 없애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건위, 위장을 튼튼히 해주고, 두통, 아까 통증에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각종 부인병에 사용을 하고요. 이제 빈혈이나, 어, 이뇨에도, 어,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혈작용이 있습니다. 정혈, 피를 깨끗이 하는, 예, 그런 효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통, 그리고 진해. 예, 진해 거담에서 마-, 많이 말씀을 드렸죠. 진해는 이제 기침을 멈추게 하는, 예, 그런 효능이, 예, 진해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치통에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하루에, 예, 사용하는 양은 사 그램에서 육 그램 정도, 예, 사 그램, 육 그램 정도를 한 일 리터 되는 물에, 예, 넣어서 이제 달이시는데 반이 될 때까지 달이셨다가, 예, 그거를 이제 하루에 이렇게 이용을, 예, 적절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주의하실 거는 이제 해롭지는 않지만은, 예, 치유되는 대로 바로, 어, 중단하시는 게, 예, 좋다고 나와 있네요. 예, 그리고 이제 비슷한 것들 또, 또 하나 이제 소개해드릴 바디나물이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보통 이제 히-, 보통 바디나물이 있고, 오늘 보여드리는 처녀 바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선바디라고 있어요. 이 선바디는, 어, 어, 제 인근에, 어, 그, 그 수목원에, 예, 수목원에 뭐 자생하는 데가 있는데, 아, 심어놓은 데가 <laughs> 있는데, 그거는 좀 자라는 환경이 좀 달라요. 걔는 보통 이런 그 산형과 식물들이 그 음습한 데를 좋아하는 반면에 걔는 건조하고 햇빛이 많이 쬐는 데서 잘 자라는 식물이에요. 예, 그래서 그 선바디도, 선바디도, 어, 보여, 어, 예, 드리겠습니다. 조만간. 예, 아까 이쪽에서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쪽에 벌, 벌집이 있어요. 그래서 얼른 도망을 나왔습니다. 벌이 보이시나요? 땡비요, 땡비. <laughs> 아, 모기도 참 많이 뜯겨네요. 자, 오늘은 처녀 바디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모기에 물린데 가장 좋은 약이 뭘까요? 예, 바로 예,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예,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오늘 처녀바디를 소개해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